방송 시작했어요. <clears throat> 방송 시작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방송 시작했습니다. 아, 방금 일어나서 아, 피곤하네요. 아, 하게. 아이고, 방금 일어났어요. 방금 일어났는데? 어, 카톡이 날까 조금 쉬는 겁니다. 마크 할 거예요. 하이. 일어남. 아이고. 제 카톡 아이디 디제이디제이에스 이삼이삼입니다. 소문자로. 네, 일어난 김에 그냥 빠르게 진행하죠. 진실이 나나나 나나야의 세계. 아, 여기서 우리가 끝냈지. 잠만요. 아, 다른 소리 진짜 듣기 개싫어. 야, 양 한 마리가 없어. 몬스터 나타나게 했어. 아, 잠깐만. 주작이요. 잠깐만. 제가 creeper 했을 때는 이 브금이 최고다. 저한테 creeper 브금 있음. 아메. 어디 갔지? 여기 있군. Creeper. 오메. 혹시 두 마리? 오오오오오. 오오오. 오, 터졌네. 몬스터, 거미 없나? 거미 잡아서 빨리 활 만들거나 해야 되네. 저기 동굴이 있네요. 에레케나.
눈에 어? 아, 여기 썩었어. 어, 줬어, 나. 아, 왜 고기 한 개밖에 안 주니? 소대가리야. 아, 방송을 오늘 일찍 시작했네요. 밤은 언제 지나가나? 빨리 동굴 쭉 찾아서 어, 광물도 캐고 해야 되는데 북은 개 큰 거 같죠? 오, 씨야, 씨야, 씨야. 나중에 농사 지어야 돼. 왜 씨앗 없잖아. 내 씨앗 몇 개 있지. 아, 이런 꽃대가리. 우씨, 거미다. 거미다. 아니, 씨를 한 개도 안 줘. 내구도 나 따르게 하고. 아, 뭐. 점핑. 닭대가리. 어디 갔어? 아이고, 어두워라. 안녕, 닭대가리. 뭐야, 이거 튕겨. 아, 밤이 연락 길어요. 오, 닭대가리 또 있어. 아니, 밤이 개 길잖아. 오, 닭고기 다섯 개. 꽤 만족한데, 깃털이 다섯 개네. 빰빰빰빰빰. 어두워, 어두워. Creeper, 오메. 딴딴딴딴딴딴딴 아, 사사, 와, 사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 닭대가리 하네 하면서 아침 된다요. 아침이 된다요. 잠깐만요. 아, 아니구나. 이제 브금 없이 가야겠어. 그 아니야. 브금을 틀어야 돼. 잠시만요. 네네네단. 와, 이제 생각해보니까 이 브금 엄청 진짜 오랜만에 듣네. 근데 양대가리가 여기 있었어. 아, 양털 딱 세 개네요. 이제 집을 지어볼까요? 어디 갔어? 어? 뼈대가리 소리? 아니, 곡괭이로 찍어드림. 올크. 일단은 고기 한 개 먹어줍시다. 어, 이걸로 바꿔주고 여기서 다 만드셔. 뼈가루. 됐어. 영 점 구 점 영 정식판에 그거 나온다 하죠? 그거 화분. 나이스, 나이스. 일단은 어, 나무 캐야겠어. 나무가 별로 없네. 한 사십이 개나 있지만 육십사 세트 캐서 육십사 세트 캐서 집 짓죠. 이번에는 집 짓기로 해야겠어. 이거 이거 깨면 이거 이렇게 입체처럼 펴 나오는 걸로 바뀌었죠? 업데이트 되면서 영 점 칠 점 육에도 이랬는데 또 올라왔죠? 버전이. 확실히 이거 십 정식일 재밌어. 아, 렉 걸려. One, two, three. 한 셋, 이것만 캐고 가죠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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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끝. 이제 집 짓자. 사과, 사과, 사과. 오, 집이 준비가 풀려요. 이씨, 렉이 쩌네, 이거. 렉이 왜 걸리지? 근데 원래 렉 안 걸렸는데. 뭔가 이 영상을 찍으면 렉이 걸린다는 것 같아. 빰빰. 아이고. 렉이 심해서 올라가지도 못해. 야. 닭고기님들 hi. 어, 동굴. 음, 동굴 조금만 보고 갈게요. 아, 철이네. 철은 아주 중요해요. 돌집 지을까? 돌로 집 지을까요? 그러, 그게 낫나? 철이다. 석탄도 있. 여기 동굴에 오면 찾을 게 많은데. 나 다이아몬드, 다이아몬드 구하고 집 지을까요? 오, 집이 이럴 것 같아. 막 동굴 다니면. 먼저 짓고, 먼저 짓고 오면 뭔가 잃어버릴 것 같아. 음. 난 나무가 많기 때문에. 이게 석탄 또 캐겠어. 뭐야? 뭐요? 여기 건 핫! 타겟 설정! 구라였음. 올크. 석탄 맞는 듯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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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이제 허찬, 이제는, 이젠 쓰레기 같은 스크린캐스트를 안 쓰겠어. 이건 뭐야? 이 쓰레기야. 어? 방금 몇 개지 않아요? 오, 여기, 여기 철 많다. 철, 철, 철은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.
헛. 올라가 봅시다. <clears throat> 뭐야, 낑겼어. 이랬어. 헛. 흠, 흠. 아, 아. 아이고, 어. 이거 뭐야? 쓸데없는 거밖에 없어, 왜? 어두워 죽겠다. 일단 막대기 만들고, 횃불도 만들고, 이렇게 놔두고, 이렇게, 이렇게 비춰주고, 철이 있네. 철은 많을수록 좋다요. 여긴 어디야? 왜 동굴이 끝이 없어? 아니, 이런 동굴. 내 예상으로 여기엔 철이 여섯 개야. 이거 왜 철이 삼십 개나 있네? 별로 없네. 아, mob spawner 없나? Mob spawner 있으면 그거 할 수 있는데. 올, 아, 철인 줄. 키읔, 키, 키읔. 아, 왜 석탄밖에 없니? 야, 응? 석탄밖에 없어요. 는 꾸라였어. 물. 어, 맞다. 용암도 퍼가야 돼. 양동이. 아, 어? 아, 이제 조합대 캐는 속도가 빨라졌네. 야, 퍼와. 씨. 됐어. 후후. 뭐야. 야. 응. 아니, 이렇게 넓은 동굴에 아무것도 없다고? 다이아 한 개를 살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, 저쪽 빛이 있다. 와, 용암이다.
아니, 그 이것도 사다리 만들려면 <clears throat> 준비해오네요. 근데 꼭지를 하나 찍을까요? 아, 여기 이런데, 오, 오, 근데 이런 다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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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. 자, 렉 걸렸어. 아, 안 돼. 네, 근데 그거 채팅인 줄 알았는데. 단순한 렉이었어. 어, 어, 피곤해 죽겠네. 데이터 날라가지나? 나이스. 여기 와이 몇이야? 알고 싶어요. 저리다. 렉 걸렸어 또. 아니 이런 개똥 같은. 아니 배터리가 별로 없네. 이것만 찍고 계속 나중에 다시 찍어야겠어. 아 여기 개, 개 같아. 개가 나오고 있어. 오랜만에 이, 이렇게 파볼까? 이렇게 애플 아무것도 안 나오네. 나의 올라가기 기술이라지. 뿅, 뿅. 어두워. 응? 흙을 다 썼나? 흙을 다 썼네. 어떻게 올라가지? 음, 아까운 돌을 캐. 이 야무지게. 네, 그. 근데 여긴 어디? 아! 아우, 나 뒤질 뻔했네. 아! 오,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어. 애플. 아니, 아니, 난, 나 블럭인 줄 알고 <laughs> 했는데 용암을 나와버렸어. 피가 확실히 한 칸 반 남았죠? 이십.
여기는 어딜까요? 여기 애플 한 개도 없네. 음, 여기 이런 거 좀 쓰레기인 것 같아요. 이딴 데밖에 없어 뭐. 에? 다이아 한 개도 없고. 다이아야. 여기서 다이아 냄새가 나는데. 음, 개뿔 금, 금 냄새였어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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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아무것도 없군. 이런, 이 늑대가 없는 짜증나. 내가 지금 석탄이 많이 있어. 석탄을 좀 캐야겠어. 석탄 없으니까 동굴 가야 되겠다. 딴딴, 딴딴, 뭐 스크립트 먹히면 친구랑 능력자 할 건데 스크립트가 안 먹히면 할 수 있겠어? 오, 이딴 건 물로 다 없애. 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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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숑. 용암, 용암. 맞다. 용암하니까 볼케이노 생각나네. 아볼, 아케, 에, 이, 케이, 케이, 엘. 어! 마이크 꺼놨어! 아픈 따브, 따브. 난 구라였고 나는 마이크를 안 써요. 철이군. 오랜만에 보는 철이야. 태광 발견하면 짠치 폰트. 추천도 달콤하게 해주세요. 음, 추천 달콤하게.
캔디의 마인크래프트 언제나 활기차고 달콤한 영상으로 하겠습니다. 어, 철이다. 철을 몇 개나 캐. 어, 지금 내구도가 많이 안 따랐군. 이것으로 마치겠어요. 비유.